각 분야 전문의와 함께합니다. 데일리 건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피부과전문의 임현상원장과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어, 피부과전문의 임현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어떤 주제로 얘기 나눠볼까요?
아, 오늘은 예, 갑작스럽게 얼굴이 불어, 붉어지는 그 홍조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보통 정상인들도 약간 뭐 감정이 조금 변화가 왔거나 아니면 어떤 특정한 상황에 뜨겁고 매운 음식을 먹거나 또는 뭐 폐경기 여성분들이거나 이럴 때는 훅 달아올랐다가 또 금방 내려앉잖아요.
음. 네.
그런 홍조증이 일시적으로 올 수가 있는데, 문제는 그 홍조증이란 증상이 한번 확 생겼다가 쉽게 가라앉지가 않고 계속 지속이 되는 분들이 있어요.
아.
그런 분들은 이제 사회생활하기가 많이 불편하죠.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어떻게 해결할 수 있나, 치료할 수 있나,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오늘 안면홍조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볼 텐데요. 물론 일시적으로 얼굴이 빨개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남들보다 이 빨개지는 정도가 심하거나 아니면 오래 지속이 된다면 안면홍조로 의심을 해볼 수 있으니까요. 그런 분들 오늘 이 시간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그 안면홍조가 나타나는 부위가 꼭 얼굴에만 국한이 되는 건가요?
네.
아니면 목이나 가슴 쪽으로도?
아니죠.
네네.
네네. 심지어 머릿속까지도 빨개지니까요.
아, 그렇군요.
머릿속, 뭐 얼굴, 목, 가슴 등 이런 부위까지도 전체적으로 많이 빨개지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그게 실제적으로 혈관이 확장이 되는 <clears throat> 그런 부위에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요.
네.
그래서 안면홍조는 이 다양하게 이렇게 좀 넓은 부위로도 생길 수가 있죠.
음. 그렇군요.
네, 또는 뭐 국소적으로도 올 경우도 있습니다. 네, 물론.
음, 음. 근데 왜 그러면 이 안면홍조가 생기는지 원인도 좀 정리를 해주세요.
어, 안면홍조가 생기는 원인은 이 성별이나 연령에 따라서 아주 다양합니다.
네.
주로 자율신경계에 의한 반응이나 또는 혈관 활성물질에 의한 반응이 많은데요. 때로는 뭐 오십 대 뭐 여성 폐경기에 이른 여성분들도 그 황-, 호르몬에 의해서 발생할 수도 있고, 또 급격한 감정 변화라든지 또는, 어, 특정 약물, 예를 들면 고혈압약이나 협심증약 또는 뭐 발기부전 치료제나 진통제 이런 것 때문에 생길 수도 있고요. 또 운동 많이 하시는 분들 자외선에 의해서, 또 맵고 짠 음식, 식품 첨가물, 술 이런 것들도 다양하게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아.
또 다른 중요한 원인으로는 만성적인 피부염, 예를 들어서 지루성 피부염이라든지 주사라든지 또는, 어, 또 알러지 피부염 있죠.
음. 아.
그런 것들이 만성적으로 지속이 됐을 때는 그런 걸로 인해서 또 홍조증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음. 아, 사실 갱년기라든지 어떤 계절처럼 특정 시기에 주로 나타나나 싶었는데 아, 원인이 되는 요소가 굉장히 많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계절이나 날씨에 따라서 심해지거나 나아지는 그 정도는 어떻게 차이가 좀 있을까요?
보통 계절적인 요인이라고 따지면은 한여름에 자외선을 많이 받았다든지 또 고온 다습한 상황에 있다든지 또는 겨울철에 차고 건조한 날씨에 계속 노출이 됐다든지 그럴 경우에는 피부 장벽이 손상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네네. 음, 네.
그럴 경우에는 이제 피부에 어떤 자극 반응으로 인해서 어, 안면 홍조가 발생할 수 있죠.
음.
주로 삼, 사월 달에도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봄, 아, 환절기 때.
이제 환절기 때. 네네.
아, 그때는 왜 자외선이 세선가요? 응?
자외선도 점점 강해지죠.
네.
날씨 많이 건조하죠. 또, 어, 이제 겨울철 동안에 어떤 그 묵혀져 있던 여러 가지 이제 뭐 노폐물 같은 것도 많이 쌓일 수도 있고 피부에 염증이 유발될 수 있고 또 꽃가루 같은 알러지 같은 알러지 물질도 날릴 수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피부에 자극적인 요소가 이 환경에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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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음. 음. 그리고 앞서서 이제 피부염 같은 것도 원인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뭐 사실 우리가 딸기코라고 하죠.
그럼요. 네네 네.
주사도 어, 영향을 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사실 그 둘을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예, 사실은 그 두 가지가 명확하게 구분이 잘 안 될 경우가 많습니다.
네네. 네.
실질적으로 의사인 경우에도 이건 아 그냥 홍조증, 이건 딱 주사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게 홍조증이 오래되고 심하면 주사로도 많이 가요.
아,
피부가 가렵, 가렵고 따갑고 또 붉어지고 또 심한 경우에는 진물도 나고 어떤 경우에는 화농이 돼서 고름 같은 것도 맺힐 수 있고 붓고 이런 식의 이제 주사의 증상으로 진행이 되죠.
아, 네. 아,
특히 코, 딸기코라고 하는 것도 그런 증상이 반복이 되면서 점점 코의 형태가 딸기 모양처럼 이렇게 변화가 오는 거예요.
음, 네.
이 세포가 증식이 돼가지고 심한 경우에는 거기까지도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죠.
네네네. 음. 만약에 주사까지 발전을 하면 당연히 치료가 더 어려워지겠죠?
아, 그럼요. 당연히 어려워지죠. 주사로 진행되면 이제 먹는 약도 필요하고요.
아,
또, 어, 바르는 약도 써야 되고, 또 먹는 약도 한두, 뭐 일, 이 주 먹는 게 아니고 뭐 수개월 동안 먹어야 되고, 또 심한 경우에 레이저 치료도 더 강하게 들어가야 되고, 그래서 주사로 진행된 경우는 상당히 이제 환자분들이 좀 고통스러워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음, 네. 음. 네. 사실 뭐 요즘에 보여지는 게 너무나 중요한 세상이라 또 적잖이 스트레스를 받으실 것도 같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사와의 연관성 살펴봤고요. 사실 여드름으로 인해서 안면 홍조가 또 나타나기도 하잖아요.
네, 네.
만약에 이 경우에는 그럼 여드름을 치료하면 안면 홍조는 저절로 좋아질 수 있는 건가요?
그건 아니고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드름, 여드름이 뭐냐면 이 모공에 생기는 염증이거든요.
네.
또 알러지 피부염, 또 여러 가지 이제 뭐 지루성 피부염, 이런 여러 가지 피부염들이 만성적으로 갔을 때, 또 젊었을 때, 아, 어렸을 때 우리 그 막 여드름 막 많이 곪아가지고 막 이렇게 다니는 친구들 있잖아요.
음, 네. 네네네.
그렇게 되면 피부에 염증이 많이 생기면 혈관이 자라 들어가요.
아.
그쪽으로 신생혈관이 자라 들어가게 되면 그 부위가 이제 쉽게 붉어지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여드름이 좋아진다 하더라도 여드름 염증은 가라앉았는데 그 혈관 자라나 있는 혈관은 쉽게 없어지지가 않기 때문에 홍조증은 성인이 돼서도 지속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여드름 치료와 별개로 홍조 치료는 따로 받아야 되는 거군요.
음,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음.
여드름 자체의 치료는 이 모공에서 염증을 제거하는 치료를 하는 것인데, 거기에 덧붙여서 이제 홍조증이 심하거나 그럴 경우에는 홍조증에 맞는 치료를 좀 같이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 안면홍조와 연결된 그 질환이 지루성 피부염이 또 있는데, 사실 지루성 피부염은 난치성으로 좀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네, 네. 네, 스트레스하고 관련이 많이 되니까요.
그렇죠?
네.
그러면 실제로 이 지루성 피부염과 안면홍조를 동반하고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까? 어떻습니까?
네, 저도 많이 봤어요.
네.
그게 지루성 피부염이 단지 있는 분들은 이제 초기에는 뭐 T존 부위라든지 이런 팔자 이 주름 있는 데나 목이나 이런 몇 군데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이제 점점 증상이 심해지다 보면 이제 증상이 이제 반복이 되거든요.
음. 네네네. 아.
어떨 때 이제 몸 컨디션 좋으면 좋았다가 또 심해졌다가 이게 반복이 되면서 이제 점점 점점 악화가 되면 범위가 넓어지면서 홍조증도 같이 오게 되는 거죠.
음. 그러면 주 발생 연령대도 좀 궁금합니다. 사실 원인이 너무나 좀 다양해서 어느 시기에 좀 많이 발생할 때가 있나 싶기도 한데요.
네네네. 네. 글쎄요. 대표적으로는 이제 어, 오십 대 폐경기 여성분들이, 그 여성분들에서는 호르몬의 어떤 불균형 때문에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가 나타난다고 해요.
음. 네. 아.
그런데 그거 말고도 이제 보통 성비로 보면 여성분들, 사십, 오십 대 여성분들이 남성분들보다는 한 두 배 정도 많고, 또 그 외에도 이제 뭐 사우나를 즐겨 하시는 분들, 또는 뭐 밖에서 자외선에 많이 노출되는 분들, 또는 만성적으로 피부염을 앓고 있는 분들, 또 여성분들이 이제 화장을 많이 하는데 자기 때때로 보면 자기하고 잘 맞지 않는 화장품들 많이 있어요.
음. 아. 음.
그러면 이제 자꾸 가렵고 따갑고 트러블이 자꾸 일어나죠.
네.
그게 이제 계속 반복이 되다 보면 또 홍조증으로 이 진행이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음. 꼭 나이대별로 구분할 수는 없군요.
그렇죠.
많이 발생한 연령대를.
그렇죠. 환경에 따른 영향, 그런 게 많죠.
어, 그렇죠.
네.
그러면 이게 사실 갱년기 여성에게서 좀 흔하게 나타나지만 어린 친구들에게서도 좀 발병을 할 수가 있는 건지.
네. 근데 실질적으로 저, 아, 아이들한테서는 어, 그 홍조증이란 것이 이렇게 지속되는 건 아니고요.
네. 음,
다른 어, 피부 질환이나 또는 어떤 전신적인 질환에 동반이 돼서 일시적으로 나타날 수는 있습니다.
아, 일시적.
네, 근데 지속되지는 않고요. 네.
어, 어린 아이라고 하시면 유아기 때
보통 뭐, 예, 청소년기 이하, 예, 아이들, 예.
이하. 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실 안면 홍조에 관련된 속설이 워낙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전문의 모신 만큼 좀 몇 가지 확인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일단 먼저 여쭤보고 싶은 게 붉게 달아오른 피부는 찬물로 세수하면 좋아진다라고들 말을 하거든요.
네네.
이것 좀 확인을 해주세요.
아무래도 찬물로 세수하면 얼굴이 좀 진정이 되죠.
진정이 되겠죠? 네네.
근데 그거는 혈관이 이게 찬 그 온도로 인해 가지고 수축이 되는 거예요.
음,
일시적으로. 그럼 잠깐은 좋은데 시간이 지나면 뭐 다시 확장이 되니까 그건 아주 일시적인 증상이고요.
아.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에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다시 또 붉어지거나 역시 원상태로 돌아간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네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술에 관한 속설도 있는데요. 홍조가 있을 때는 일단 술부터 끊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것도 좀, 아, 네.
아, 그건 당연한 얘기가 술은 그 알코올 성분은 혈관을 기본적으로 확장을 시킵니다.
네네.
그러니 당연히 이제 얼굴이 빨개질 수밖에 없죠. 그리고 또 그 술 성분 중에서 아세트알데하이드라는 그 독성 물질이 있어요.
음,
그게 이제 분해가 되지 않고 혈관 속에 남아있을 때는 그게 이제 혈관을 확장시키면서 홍조증을 더 악화시키는 요인이 되죠.
네.
그래서 왜 술 드시고 얼굴 빨개지는 분들 있잖아요.
음,
뭐 전신이 빨개진 분들, 그런 분들은 그 독성 물질 아세트알데하이드를 이 분해시킬 수 있는 효소가 부족한 분들이에요.
네. 아,
그러니까 건강이 좋고 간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고 오히려 그거를, 어, 그렇게 증상이 나타난 분들은 술을 더더군다나 드시면 안 되는 거죠.
네.
증상이 더 악화가 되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네.
그러면 안면 홍조가 있을 경우에 술부터 끊어야 한다라는 말은 속설이 아니고 진실이군요.
네네. 네, 진실이죠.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안면 홍조의 경우 호르몬의 문제이기 때문에 피부 질환으로 보면 안 된다. 이 부분은 어떤가요?
음. 그 아까 제가 잠깐 언급했지만 그, 어, 폐경기 여성이라든지 또는 호르몬의 불균형이 오는 남자분들도 있거든요.
네. 음,
남자분들도 이제 나이가 많이 먹으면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이제 호르몬 치료를 하는 것이 우선이죠.
네네.
우선인데 그 외에 제가 말씀드렸던 다양한 원인 중에 음식, 또 어떤 차고 건조한 날씨, 또는 사우나 같이 뜨거운 찜질방이나 이런 데 뜨거운 어떤 환경, 그 다음에 식품 첨가제, 여러 가지 카페인, 이 여러 가지 것들이 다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예방하고 조심하는 것이 홍조증을 악화시키지 않고 예, 발생하지 않게 하는 중요한 원인이 되는 거죠.
음, 음, 네. 음. 음, 알겠습니다.
네.
그 사실 이 안면홍조에 대해서 질문을 드릴 때 시청자분들 몇 분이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물론 저희 지인이기도 하지만.
음.
근데 안면홍조 꼭 치료해야 하는 거야? 사실 생명에 뭐 직결되는 문제도 아니고 그냥 감수하고 살면 되지.
음. 네.
약간 불편할 뿐인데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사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또 계실 것도 같아요.
네. 그 정도면 치료 안 하시는 게 맞아요.
아, 그래요? 네.
그런데 어떤 분들이 주로 이제 치료를 해야 되느냐면, 이제, 어, 대인관계가 많거나 또는 이제 이 어떤 그 얼굴이 붉어지는 증상으로 인해서, 어, 좀 사회생활에 불편을 느끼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일단 치료를 하면 최소한 그래도 완치의 개념은 아니지만 좋게 만들어서 유지하는 차원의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어, 지-, 질환이니까요.
음, 음, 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제 홍조증이 너무 오래돼서 말씀드렸다시피 막 가렵고 따가운 증상이 생기거나 얼굴이 붓고 빨개지고 때로는 진물이 나거나 이런 식의 증상이 진행된 분들, 그렇게 이제 주사로 진행된 분들은 당연히 치료를 해야 되고요.
아,
또 어떤 분들은 이제 약간 그런 증상이 있었을 때 스테로이드 연고 있잖아요.
음, 네.
그거 이제 여기저기서 처방받거나 아니면 자기 집에서 갖고 있는 거 수시로 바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럼 스테로이드에 의한, 스테로이드 연고제에 의한 그 홍조증이 생겨요. 혈관 확장증이. 그럴 경우에는 이제 컨트롤이 잘 안 돼요. 그럴 경우에는 또 반드시 치료를 해야 되고요. 또 한 가지, 안면홍조증이 제일 이제 오랫동안 지속이 되잖아요.
아,
그럼 피부에 한마디로 얘기하면 염증 반응이 계속 유발된다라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피부 노화가 좀 빨라요.
네.
촉진이 돼요.
아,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음, 치료를 받고자 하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는 치료를 하는 게 좋고, 초기에 뭐 일상생활에 지장 없고 나는 이건 별 나에게 큰 문제는 아니고 증상도 없고 그럴 경우에는 좀 지켜봐도 괜찮죠.
음. 어, 근데 이제 안면홍 방치하면 눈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서 치료 빨리 받으라고는 그런 말은 또 제가 들어본 적이 있는데 눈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까?
네. 네, 그게 이제 안면홍조가 심해졌을 때 주사로 진행이 됐을 때, 주사로 진행이 되면 그건 눈에도 오거든요.
아,
눈에 오면 가장 흔하게는 각막염, 결막염, 뭐 또는 뭐 안검에 생기는 안검염, 또 심하게는 뭐 공막염이나 홍채염 이렇게까지 진행이 되기 때문에 단순히 말씀드렸지만 혈관과 관련된 문-, 문제잖아요.
어,
그럼 혈관이 눈에도 이제 혈관이 다 들어가서 영양을 공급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이제 안과에 꼭 치료가 꼭 필요하죠.
무섭네요, 생각보다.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이 증상이 많이 진행이 되기 전에 빨리 치료하는 게 좋지 않나.
아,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만약에 병원에 가면 어떤 방법으로 그러면 치료를 받게 될까요?
일단 증상이 심하지 않을 때는 이제 바르는 약제 같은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증상이 심해지면은 그 혈관을 아예 파괴시키는 레이저가 있어요.
아.
브이빔이라고 해서 그런 종류의 레이저로 또 혈관을 완전히 파괴시켜서 치료하고, 그건 이제 막 멍도 들고 막 난리겠죠.
음. 아.
그렇지만 이제 증상이 심해지는 정도에 따라서 치료 강도가 좀 달라지게 되죠.
그렇군요.
또 밖에 다니실 때는 또 얼굴이 많이 빨개지면 생활하기 불편하니까 그걸 좀 잠깐 가려주는 약제도 있어요.
음.
발라서.
음.
그럼 이제 다니, 밖에 외출하실 때는 표시가 안 나고, 그러면서 또 집에 계실 때는 또 안 바르고, 그런 것들도 요새 개발이 돼서 어, 사용하고 있죠.
아. 그럼 주 치료법이 바르는 약과 레이저 치료군요.
그렇죠.
아, 두 개가 병여, 병행이 같이 되겠군요.
그렇죠. 그렇죠.
알겠습니다. 혹시 치료 중이거나 끝났을 때 환자가 주의할 점이 따로 있습니까?
일단은 어, 이거 말씀드렸다시피 호르몬의 불균형이 왔을 때는 반드시 호르몬 치료를 같이 하는 게 좋고요.
네.
그 다음에 어, 피부에 만성적인 피부염 때문에 유발이 됐다면 그 피부염 근본적인 치료를 하는 게 우선이겠죠.
네.
그래서 이제 어, 피부염, 알러지 피부염이 됐든 지루성 피부염이 됐든 그런 치료를 통해서 어, 홍조증을 좀 이제 덜 생기게 또는 악화되는 걸 예방하는 방법을 근본적인 그 피부염 치료하는 게 좋겠고, 또 일반적으로 이제 주변 환경에서 생길 수 있는 문제, 자외선을 피한다든지 피부에 자, 과도한 자극을 주지 않는다든지 피부 장벽을 보호하기 위해서 보습제나 자외선 차단제나 이런 걸 꼭 쓴다든지, 이런 어떤 기본적인 피부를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어, 생활 습관도 되게 중요하죠.
음. 음. 네. 그러면 완치는 될 수 있나요?
완치는 없어요.
아, 완치는 안 돼요.
완치는, 왜냐하면 우리가 어, 그 일상생활에서 그런 여러 가지 어, 그런 어떤 자극적인 요소, 그런 걸 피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사, 사실은 백 퍼센트 피할 수가 없기 때문에 완치는 없지만, 그래도 증상을 최소 뭐, 뭐 육 개월 이상 치료한다든가 해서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완화시켜서 그게 증상을 더 진행되지 않게 유지해 줄 수는 있죠.
네, 한두 가지가 아니고. 네네. 음. 음. 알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치료도 중요한데 환자 여러분들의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그 부분이 또 재발률을 얼마나 낮출 수 있느냐의 관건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네.
그렇다면 환자분들이 안면홍조 관리할 때 어떻게 생활 습관을 개선해야 하는지 끝으로 좀 정리 팁을 주실까요?
네, 네. 첫 번째, 첫 번째는, 어, 자외선 차단을 잘해라.
네. 그렇죠.
그렇죠? 선크림도 잘 바르고 자외선 차단을 잘할 것. 그리고 두 번째는 너무 자극적인 음식이나 카페인, 또, 어, 자기에게 잘 맞지 않는 화장품 이런 것들을 쓰지 않고, 저는 가급적 화장품 바르는 개수도 좀 줄였으면 좋겠어요.
어.
특별한 예- 일이 아니면, 어, 화장품 가지수, 화장품도 사실은 화학약품이니까 가지수를 줄여서 꼭 필요한 보습크림 정도, 또, 어, 뭐 한 두세 가지 내로, 한두 가지, 두세 가지 내로, 어, 자, 방부제 안 들어있고 안전한 걸로 이렇게 평상시에 잘 발라주면 그것도 꽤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음. 음. 어. 네, 알겠습니다. 사실 안면 홍조가 건강에 직접적으로 해를 끼치는 건 아니지만 그 환자 스스로 너무 불편하고 또 이차적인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방치하지 마시고 적절한 치료 받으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지을게요. 지금까지 피부과전문의 임현상 원장이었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